지금 이제 다이어트 2주차가 거의 끝나가는데 올 것이 왔어요. 코로나가 지금 제대로 터져가지고 운동을 한 일주일 동안 못할 상황이 됐어요. 몸이 많이 아파가지고 몸을 좀 푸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일단은 일주일 쉰다고 해서 크게 나바 10월 18일 거는 입금을 해서 신청이 끝났는데, 그래서 일주일 동안은 좀 쉬고 몸 이제 좀 케어 좀 하고, 어제부터 제가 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왜 이렇게 몸이 아플까 했는데, 상반기 준비할 때는 이제 몸에 투자하는 시간이 많았어요. 아침에 눈을 뜨면은 바로 몸부터 풀고 시작하고, 그러고 운동을 가고, 그리고 오후 운동도 하고, 그리고 이제 자기 전에 이제 매일같이 스트레칭, 그리고 글라스톤 하면서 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근육들이 많이 뭉치게 되는데 많이 풀면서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 요번에 이제 다이어트를 한다고 했을 때 제가 게임에 빠져 있었어요. 게임에. 그래서 눈 뜨면은 이제 패치 시간에 맞춰서 알람 맞춰서 일어나서 게임하고, 그러다 보니까 운동에 투자하는 시간이 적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좀 몸도 많이 다시 아파지기 시작했고, 이제 좀 그런 원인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코로나가 터진 거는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뭔가 그냥 올 것이 왔구나 이런 말을 좀 좋아하거든요. 위기는 곧 기회이다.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시합 준비를 하다가 포기하는 분들도 많을 거고, 그래서 지금 준비하면 이제 좀 진짜 운동을 좋아하고 좀 운동에 대한 마인드가 좀 남다른 분들이 남아서 이제 시합에 나오지 않을까 해서, 이제 진또배기들만 그렇게 시합에 출전하지 않을까 해서 저는 일단 일주일 쉬고 계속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먹는 것도 좀 풀어줄 거고, 그리고 유산소 같은 경우만 조금씩 탈 거고, 그리고 이제 코어 운동을 좀 해보려고 해요. 코어가 많이 약. 그래서 일단은 2주차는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나중에 계속 한번 결과 진행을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